안녕하세요. 암호화폐 전문가 한티처입니다. 어제 창문을 열어놓고 자는 바람에 감기에 걸렸어요. 코맹맹이 목소리 미리 사과드립니다, 여러분. 감기랑 코로나 조심하세요. 유혈 사태가 일어나질 않길 바랬는데 푸틴 결국 일을 저질러 버렸네요. 침공 첫날에 57명 사망, 220명 사상. 왜 이렇게까지 할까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는 예전부터 사이가 영 그랬습니다. 현재 대부분의 사람들이 러시아의 수도를 모스크바로 이해하고 계시겠지만 사실 러시아의 진짜 수도는 지금의 우크라이나의 수도인 키예프입니다. 키예프에는 1240년까지 루스인이라고 해서 러시아인, 우크라이나인들이 살았었는데 1240년까지 살았던 이유는 이해 몽골군이 러시아에 침입해서 키예프를 멸망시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요때 이전한 수도가 지금의 모스크바인데 1283년에 모스크바 공국이라는 나라를 건국하게 됩니다. 이 국가 안에는 러시아 사람들도 포함되어 있지만 우크라이나 사람들도 많이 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러시아 사람들이 우크라이나를 자기네 국가라고 생각합니다. 뿌리가 같기 때문이죠. 이유가 여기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러시아가 다른 나라들은 그렇다 치더라도 우크라이나가 나토에 가입하려고 한다니까 펄쩍펄쩍 뛰기 시작합니다. 나토는 미국 중심의 군사기구죠. 그래서 이제 러시아는 우크라이나를 진정시키기 위해서 처음부터 무력으로 위시하기보다도 감정에 호소하기 시작합니다. 생각해봐라. 우리 과거에 같은 민족이지 않았느냐. 원래 우리 조상이 살았던 수도는 너네 나라 수도인 키예프인데 몽골족들 때문에 모스크바로 수도가 이전된 것 뿐이지 우리의 조상은 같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 정체성을 확인하는 방식 중에 하나로 우크라이나 영토 내에 있는 크림반도에 러시아 합병 여부를 결정할 주민투표를 실시했는데요. 그들이 원하면 러시아로 편입시켜주겠다고 딜을 했습니다. 너네 나라 사람들이 과연 우리 러시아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보자는 거죠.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95.5%라는 압도적인 수치로 크림반도 사람들은 러시아 귀속에 찬성합니다. 그런데 사실 이건 진짜로 우크라이나 사람들이 원했다기보다도 크림반도 자체에 러시아어를 사용하는 러시아 사람들이 많이 살았기 때문인데 아무튼 이 결과가 나오고 나서 크림반도는 러시아에 편입이 되죠. 자, 여기 보시면 작게 러시아 국기 있지 않습니까? 이게 원래 크림반도였습니다.
우크라이나 입장에서는 갑자기 자기 영토를 빼앗긴 건데 뭐 그렇다 해서 우크라이나가 군사로 들이박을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왜냐고요? 상대가 안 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크라이나도 마냥 당하기만 한 건 아니었는데요. 러시아라는 국가는 가스 팔아서 남기는 마진이 어마어마한데 이 가스 밸브를 잠궈버리면 러시아 입장에서는 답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이 가스 배관 대부분이 우크라이나에 연결이 되어 있는데 이게 그럼 자국을 지난 통로 아닙니까? 천연가스 배관에 집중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는 이걸 무기화하려고 했지만 이 아이디어를 너무 늦게 생각해버림과 동시에 러시아가 독일에다가 노르드스트림 가스 배관을 완공하면서 오히려 현재는 역으로 우크라이나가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거기다 군사 침공까지 해서 나라 시민들도 고통받고 있고요. 상황이 아주 심각합니다. 자, 러시아가 침공하는 진짜 이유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러한 일들이 잠깐일 수도 있지만 코인 시장에도 많은 영향을 끼쳤습니다. 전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비트는 일시적인 폭락 이후에 서서히 올라갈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며칠 전 대비해서 서서히 회복을 하고 있는 단계이고요. 그리고 현재 전쟁 이슈가 언제 끝날지 모르겠지만 종결되고 나서 금융시장도 회복하고 서서히 코인에 대한 호재도 하나 둘씩 나올 땐 그때는 매수하시기 늦은 시점이란 걸 꼭 알고 계셔야 합니다. 요즘 트렌드로 봐선 현물시장은 중장기적 관점으로 투자를 하셔야 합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서 차트 관점으로만 봤을 때 가장 이상적인 그림을 보여주고 있는 코인 추천드리겠습니다. STP입니다. 자, 이더리움 기반이죠. 시총은 현재 기준 약 1,500억 원 규모입니다. 준메이저 중에 하위 코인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보시는 건 4시간 봉이고요. 자, 여기 뒤에 빙하기 매집 기간이죠. 이후에 첫 번째 슈팅은 21년 2월부터 시작되었네요. 이 차트 같은 경우는 엘리엇 파동 관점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 1파, 2파, 3파, 4파 그리고 마지막 5파까지 슈팅이 나와줬고 A, B, C 전형적인 파동 형태로 내려왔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거래량이 가장 활발했던 매물대선 기준으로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보시면 여기 밑에 볼륨을 보시면 세력들이 매집하는 적이 고스란히 남아있습니다. 매집봉이 정말 많죠. 그에 비해서 매도 잔량은 별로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기 요 부분에서 파동 후에 헤드앤숄더 패턴 그려주면서 급락했습니다. 지지선 살짝 이탈하는 모습 보여줬죠. 하지만 다행히 매물대 부근에서 지지가 나와주면서 금방 안정화를 했습니다. 그 후에 다시 한번 크게 슈팅했고요. 자, 여기 이 포인트가 중요한 부분인데요. 첫 번째로는 세력들이 던진 흔적이 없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매집봉에 비해서 매도 잔량이 없죠. 두 번째로는 scam 코인이라면 매물대 밑으로, 그러니까 자, 여기 이 선 밑으로 내려갔을 때 한없이 내려갔을 겁니다. 그런데 보시면 이 시점 이후에도 슈팅이 한번 크게 나와줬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직 세력이 안 던졌다는 말과 동시에 가격 분출이 제대로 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현재 큰 틀로 보면 4파 하락 후에 마지막 5파 슈팅이 남아있는데요. 자, 일봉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일봉으로 보시면 1파, 2파, 3파, 4파, 그리고 마지막 5파 슈팅이 남아있는데요. 차트를 오래 보시다 보면 아실 거예요. 항상 차트는 여기 이 포인트 윗꼬리를 메우려고 하는 습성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윗꼬리라는 것 자체가 세력이 돈을 써서 올리는 부분인데 그 세력도 수익 실현을 하기 위해선 윗꼬리 이상으로 당연히 올려야겠죠. 일봉상으로 봤을 땐 여기 폴링 웨지 형태로 내려오고 있는데 보통 상승 시 이 구간 내에서 일어나는 매집 기간만큼 펌핑이 됩니다. 이 차트 모양과 흡사한 사이즈로 옆으로 누워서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렇다면 여기 폴링 웨지 크기만큼 폭발을 해준다면 그럼 한 요쯤 되겠죠. 자, 그리고 또 하나의 상승 근거를 대겠습니다. 앞전에 설명드린 헤드앤숄더 패턴을 그리면서 급락했던 모습 보여주었고, 자, 보시면 어깨, 머리, 그리고 어깨, 그리고 매물대선 밑으로 급락했던 모습 보여져 있지 않습니까? 자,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 마지막 4파 하락 후에 짧게 역헤드앤숄더 패턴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역헤드앤숄더 패턴의 끝은 상승이겠죠? 지금 추세선 이탈 과정 중에 있고요. 자, 여기 마지막 어깨를 지나면서 역헤드앤숄더 패턴이 완성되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멀리서 보면 cup and handle 패턴도 보이네요. 이렇게 라운딩 그려서 손잡이 고점 이렇게도 보여지네요. 그리고 차트 관점으로 봤을 때 상승에 근거한 내용들이 많이 녹아 있어서 추천드림과 동시에 천천히 매집하셔도 무방한 코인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자, 이건 어떤 내용이냐면 제가 손절가는 65원으로 잡아뒀는데 65원은 거래량이 가장 활발했던 매물대죠. 근데 여기를 뚫고 내려간다면, 이 부분을 뚫고 내려간다면 추가 하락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기 때문에 요때는 이제 손절로 대응을 하시고 지켜보시다가 50원대까지 떨어진다. 그럼 그때 다시 매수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당연히 내가 팔았던 가격보다 싼 값에 거래할 수 있으니까 좋은 판단이 되실 수 있겠네요. 그리고 저는 엔간하면 현물은 손절 추천 잘 안 드리는 편이지만 세상에는 100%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리스크 관리 차원으로 브리핑 해드리는 내용입니다. 자, 이상 강의 마무리 하겠고요. 한티처에게 집중 케어 받으실 분들은 댓글 하단 링크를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